자, 얘를 한번 보면 음, 실근의 합인데 실근의 합이 항상 연속이 된다라고 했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그치? 아, 일단 그림을 좀 그려볼 건데 여기가 마이너스 이. 어, 근데 요거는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을 그려야 되는데 어차피 얘랑 얘랑 만나는 걸 찾을 거지? 상수함수로 하나를 보낼 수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 무슨 얘기냐면 자, 에프엑스는 지엑스다. 이 얘가 이제 만나는 어, 이제 실근의 합을 어, 이제 상황에 따라 좀 봐야 되는데 자, 그러지 말고 여기다가 x를 다 더해 볼 거야. X를 이렇게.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고 어, x고 그 다음에 지엑스에다 x 더할 거거든. 근데 얘는 두 개니까 좀 이따 뭐 쓸지 정하면 되고 얘는 지엑스에다 x 더하면 상수함수 이렇게 나오겠지. 근데 요것만 따져보면 되겠다. 자, 그냥 하면 뭐 답에는 아마 그렇게 해놓지 않았을까? 자, 요거 이제 경우에 따라 에프엑스가 요 좌변에 있는 함수 두 개, 여기다가 x 더하면 케이엑스 제곱 더하기 x를 더하니까 이케이 더하기 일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쪽은 x를 하나 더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 이게 에프엑스야. 얘랑 상수함수인 a와 따로따로 써줄까? 이것의 근, 이것의 근 이렇게야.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쪽에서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 자, 근데 마이너스 이를 기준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여기 마이너스 이는 얼마 나와? 영 나오지. 얘 마이너스 이는 얼마 나와? 사케이 마이너스 사케이 영 나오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일 때는 영으로 연속이 되고 이 앞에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 이제 직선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서는 이제 요거에 대한 그림만 그리면 되거든. 그러면 생각해보면 이 그림을 못 그리는 이유는 지금 내가 그리는 게 에프엑스야. 이 그림을 못, 에프엑스 더하기 x 못 그리는 이유는 k 때문이야. 그럼 k가 이제 영보다 크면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 아래 볼록이 되고 이 점을 지나갈 거거든. 그럼 생각해보면 만약에 축이 이제 이쪽에 있다면 이렇게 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축이 만약에 이쪽에 있다면 여기서 이 점 지나면서 아래 볼록 이렇게 가게 되겠지. 가자. 그럼 얘나 얘나 한번 생각해봐. 이거랑 y는 a라는 애랑 교점의 x좌표가 근이란 말이야. 그지? 자, 그러면 이것의 근은 뭐야? 이것의 근은. 자, 얘랑 a랑 같으니까 x는 뭐가 돼? 이분의 음, 이엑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 x 값이. 그 다음에 요것의 근은 뭐가 돼? 얘랑 a랑 같다 이러니까 이때 x 값은 뭐가 되냐면 근의 공식에 넣어야 되겠지. 그치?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봐봐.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아래 볼록 다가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거랑 만나니까 큰 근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루트 b제곱. 계산 다 뭔가 할 필요 없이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팔 어, a까지 빼야 되네. 되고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이 넘어오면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어 얘도 k나 뭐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지지 않아가 아니라 k는 여기서는 문자가 아닌 상수지, 상수. 그러니까 이렇게 될 때는 이근 더하기 이근은 일정한 거야. 만약에 축이 오른쪽으로 노란색으로 왔다 해도 마찬가지가 되겠지. 모든 근의 합은 그러면 답은 얘 더하기 얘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치? 그 합 이걸로 일정하게 되겠네. 되겠니? 자, 그러면 k가 만약에 영이면 어떻게 되냐? K가 영이면 그림은 이제 어떻게 그려지겠어? K가 영이면 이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자, 요건 변함이 없을 거고 k가 영이면 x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지? 그럼 x 더하기 이 해서 뭐 이런 식으로 가겠지. 얘도 마찬가지겠지. A 이러면 이때의 x 값은 뭐가 돼? 여기 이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고 얘는 뭐가 돼? 얘 영 되면 k가 영이면 x 더하기 이는 a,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두 근의 합은 일정하게 쭉 가겠지. K가 영일 때도 모든 실근의 합이 항상 연속이 된단 말이야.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지. 얘 더하기 얘라는 함수가 있는 거야. 걔는 연속인 값이 되는 거지. 연속인 함수가 얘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얘는 일정하게 될 거고 두 개를 더하면. 자, 그러면 이제 k가 영보다 작을 때는 그림이 어떻게 되냐라면 이렇게 될 때야. 자, 그럼 여기는 역시 변함이 없이 직선이 될 거고 이렇게 직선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k가 음수면 이 그래프가 뭐가 되는 거야? 위로 볼록이 되는 거지? 위로 볼록이 될 거야. 자, 위로 볼록이 되는데 보면 이게 이제 뭐 이렇게 돼도 축이, 어, 축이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렇게 되겠지? 근데 k가 음수야. K가 음수면 얘는 뭐가 돼?
자, 축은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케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오른쪽에 축이 있어야 될 거고 얘가 마이너스 이잖아. 그러니까 축이 이쪽에 그려지게 되지? 그럼 이렇게 돼서 이 그림은 이런 식으로 되게 될 거다. 이런 소리인 거야. 이해되니? 이 그림과 y는 a하고의 근을 생각해 볼 텐데 잘 봐라. 만약에 이제 이렇게 돼. 자, a가 이제 여기야. 그러면 근은 이거지? 이제 근의 합을 여기다 써볼게. 이제 근의 합은 요 y 값이 얼만 거야? 요 y 값이 꼭지점인 거지? 그지? 이걸 굳이 뭐 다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얘를 내가 뭐 세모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 y 값을. 그럼 a가 세모보다 클 때. 그러면 근은 이거 하나 나오겠지? 맞니? 이 근은 뭔데? 이 방정식하고 a니까 똑같이. 똑같이 아까 앞에서 했던 거 이분의 이때는 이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가 될 거야. 그 다음에 만약에 a가 여기 딱 걸리면 근은 뭐가 돼? 이거랑 이거 이렇게 되겠지? 즉 a가 세모랑 똑같으면 근의 합은 뭐냐면 이거에다가 그 다음에 요 x좌표 뭐야? 이게 축이지. 위로 볼록에. 축이 뭐였지? 요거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케이분의 일 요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 이런 식이 된다면 여기에 이렇게 되면 이 근의 합을 말하는 거지. 그러면 이 근은 얼만데? 즉 a가 세모보다 작아. 그치? A가. 그 다음에 양의 실수 a니까 영보다는 커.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 영이니까 얘보다 위에 있으니까 이 근, 이 뭐였지? 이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였지? 그 다음에 이 근과 이 근의 합은 얘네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눈 게 축이니까 이것의 두 배가 되는 거지. 축의 두 배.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근의 합을 나타낸 함수가 에이치에이거든. 얘가 연속 함수가 돼야 된대. 그러면 이 값들은 지금 똑같지. 근데 얘네에 따라서 뚝뚝 끊겨 있지. 얘네가 다 똑같은 값이 나와야지만 연속 함수가 되지. 그러려면 얘가 뭐가 돼야 돼? 얘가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케이분의 일이 영이 돼야 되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 거지. 그럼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되겠어. 자, 그래서 연속이 되게 하는 상수 k에 왜 최소값이란 말이 나왔냐면 k가 영일 때도 돼. K가 영보다 클 때도 되고 영일 때도 돼. 그래서 얘가 연속인 함수가 되는 답을 쓰면 뭐가 되냐면 k가 이렇게 될 때 아니면 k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최소값은 하면 이제 얘가 되는 거지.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지.